네, 코린이 아빠의 투자일기. 오늘은 캔톤 코인, 과연 이제 개인이 매수할 가치가 있을까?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되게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자세하게 좀 풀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제가 특히나 위험한 컨텐츠를 많이 올리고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아, 이거 뭐 알트코인에 대해서 홍보하는 거냐, 뭐 FOMO 일으키는 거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인문학적 추론 영역이니까 절대 투자의 기준으로 삼지 말아주시고 여러분들이 그냥 관심 있게 지켜보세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앞으로 변화하는지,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crypto 세상에서 가고자 하는 그런 흐름들이 지금 이더리움이나 비트마인이 꿈꾸고 있는 이 세상이 과연 어떤 지점에서 충돌하고 어떤 지점에서 과연 그 작용과 반작용이 있잖아요, 세상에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반작용을 일으키게 될지 그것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숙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투자의 기준으로 삼지 마시고 제 의견을 가지고 한번 객관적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CC코인의 개인 투자 가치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다 궁금하시잖아요. 야, 그거 그냥 기관만 쓰는 건데 우리들 개미들 괜히 그냥 가가지고 설거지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CC코인은 일단 첫 번째 비트코인처럼 희소성 있는 자산이 아니죠. 예, 발행량이 무한대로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딱 보시면 야, 이거 뭐야, 무한대 발행하는 <laughs> 계속 그냥 밈코인처럼 발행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더리움처럼 staking으로 이자를 지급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기관들끼리만 노드 운영으로 새로운 이제 CC코인을 가져가는 그런 구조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이자도 못 받죠. 그 다음에 합의 네트워크에 참여할 자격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의결권도 없어요. 자기들 마음대로 합니다. 이거 완전 배제되는 거죠. 밈코인처럼 강력한 커뮤니티도 존재하지 않아요. 지금 뭐 어디 X에 뭐 들어가거나 뭐 하면 지금 보시면 유튜브에서도 저 혼자 떠들고 있지 <laughs> 대한민국에서 이거 CC코인 얘기하는 유튜버 거의 없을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거 집단적 FOMO도 없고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시장이 조용하죠. 네, 그 다음에 타코인처럼 엄청난 상장빔도 없었어요. 이게 별도의 ICO가 없었거든요. 이게 그 코인이 상장될 때 원래 대부분의 그런 코인 회사들은 그 벤처들한테 미리 처음에 돈을 받습니다. 돈이 없으니까 개발비 같은 게 없잖아요. 그래서 그걸 먼저 받거든요. 그래서 이 별도의 이제 ICO를 통해서 거기서 이익 실현을 하고 벤처들이 다 떠나버립니다. 근데 이 CC코인은 워낙 투자하는 애들이 돈이 많기 때문에 그런 과정이 없었어요. 네, 따로 벤처들한테 뭐 개발비를 받거나 뭐 이런 거가 아니기 때문에 걔네들이 이거를 ICO 한 다음에 벤처들처럼 팔고 나갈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코인처럼 엄청난 상장빔도 없었다는 거. 그러면 이걸 도대체 사서 뭐 할 거냐. 당장에 뭐 다음 달에 다다음 달에 올라갈 것도 아닌데 이걸 왜 투자해야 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당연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면에서 투자 가치가 있을까? 첫 번째 제가 리스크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다른 그 코인들처럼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지 않는다면 동일한 논리로 단기 폭락도 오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이 투자한 기관들이 이거 단기간에 무슨 뭐 누가 반짝 이익을 보겠다고 이걸 한 애들이 아니에요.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벌써부터 뭐 팔고 이 코인 이 가격 변동이 엄청 심해야 되거든요. 근데 잘 보시면 거래량도 정말 미미하고, 지금 발행된 게 350억 개잖아요. 네, 350억 개 발행됐는데 거래량이 진짜 미미합니다. 거래량 미미하고 그다음 변동폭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차트를 가만히 보고 계시면 이거 뭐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뭐가 없습니다. <laughs> 네, 너무 안정적이에요. 자, 보시면 여기 캔톤 스캔이라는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 데이터를 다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25년도에 아직은 발행량이 소각량보다 월등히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데이터가 다 나와요. 이게 그래서 mint activity 해가지고 지금 이게 이 staking에 대한 이자로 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민트라고 해가지고 새로운 코인을 계속 줍니다. 물론 이게 반감기가 적용이 됐는지 해가지고 쭉쭉 지금 줄어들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이게 소각량이거든요. 소각량이 이렇게 이렇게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이게 발행량 대비 소각량의 비율인데 이게 1이 돼야 됩니다. 1이 되려면 아직 멀었죠. 지금 뭡니까? 이제 0.2, 0.3 좀 넘었어요. 그러니까 아직도 엄청난 인플레이션 코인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가격이 올라가야 될 이유가 굉장히 적죠. 하지만 이제 추세를 한번 보시면, 추세를 보시면 지금까지 쌓인 양입니다. 발행해가지고 쌓인 양은 이렇게 증가하고 있어요. 거의 이제 1차 직선이죠. 근데 얘는 어때요? 네, 이게 소각량이거든요. 소각량은 그래프가 어때요? 약간, 네, 얘는 1차 함수 같고 얘는 왠지, 네, 지수 함수 같지 않습니까? 네, 추세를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잠깐 사이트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들어가서 보실 수가 있거든요. 예, 보시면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여기에 캔톤 스캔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들어가면 직접 노드 운영하는 사람들의 이 주소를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validator, 그 super validator 리스트를 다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재밌는 건 제가 하나 발견했는데 뭐냐면 여기 비트겟 있죠. 비트겟. 예, 비트겟 validator가 있습니다. 비트겟은 상장이 안 돼 있어요, 지금. 무슨 얘기냐? 비트겟에 상장된다는 얘기죠. <laughs> 네. 제가 비트겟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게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비트겟 상장 안 돼 있는데? 라고 했는데 노드를 운영하고 있어요. 이게 된다는 얘기죠. <laughs> 여기 쿠코인이랑 다 있습니다. 아까 뭐 바이낸스도 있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가시면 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이트 cantonscan.com 들어가시면 validator랑 다 여기 super validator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여기 통계들 다 여기 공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민트 양하고 이게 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노드 데이터는 이 투명성은 이 공개되어 있는 거죠. 거래 내용은 우리가 볼 수 없는 프라이버시지만 전체적으로 이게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는 전체적으로 공개가 되고 있다는 거. 그래서 super validator가 권력의 핵심들인데 얘네들이 주요 명단이 골드만삭스, 네, BNP 파리바, 네, 그 다음에 도이치뱅크, 예, 이 엄청난 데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laughs> 네, 일일이 뭐 다 언급할 필요도 없죠. 그래서 validator에 예, 얘네들 다 들어와 있습니다. 네, 마이크로소프트, 뭐 딜로이트 다 들어와 있죠. 네, 그래서 보시면 캔톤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채권, 주식, 파생 상품들을 토큰화하려고 들어와 있습니다. 즉 이들에게 코인 가격의 등락은 부차적인 문제일 수 있습니다. 핵심이에요. <laughs> 예, 여러분. 얘네들은 코인 가격의 등락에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게 뭔가 먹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시는 거는 네, 큰 의미가 없죠. 그런 분은 다른 거 투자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2026년도에 저는 이제 전통금융이 RWA를 가동할 수밖에 없는 절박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지금 코인 생태계가 엄청나게 빠르게 기존 전통시장을 흔들어 놓고 있죠. 그래서 코인 시장은 잠들지 않는 돈입니다. 주식은 뭐 주말 되면 쉬고, 그 다음에 뭐 낮에만 잠깐 운영되고 이러는데 지금 네, 코인은 365일 24시간 계속 돌아가죠. 그 다음에 주식시장은 주말에 쉬고 결제는 2, 3일이 걸립니다. 그 다음에 crypto, 네, 말씀하신 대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유동성이 24시간 돌아가는 스테이블 코인과 DeFi 시장으로 빠르게 빨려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전통금융이 살아남으려면 자기들도 24시간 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만들어야 돼요. 이거 안 하면 죽습니다. 어떻게 되냐? 이거 안 하면, 네. 이거 안 하면 이렇게 되죠. 저는 그래서 비트마인하고 이더리움한테 몰빵을 한 거예요, 지금까지. 만약에 얘네가 잠자고 있으면 나중에 비트마인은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 그 다음에 JP모건 이런 애들 잡아먹을 거다. 그래서 저는 비트마인이 이더리움의 금고가 되고 결국 그 금고가 중앙은행처럼 커지고 비대해지고 그러면서 뭐 DeFi와 이거의 중심이 되기 때문에 비트마인에 몰빵을 했던 거죠. 근데 얘네들이 이런 위기감을 느끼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동안 이거를 얘네들이 조용하게 10년 동안 준비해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닙니다. 절대. 네, 그래서 26년도 본격적으로 RWA가 돌아간다고 전제한 시뮬레이션을 제가 한번 돌려봤습니다. 이거는 제미나이에서 돌려봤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데이터를 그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냥 뭐 AI가 뭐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자, 캔톤 생태계에 들어와 있는 주요 플레이어들의 실체 체급이 이제 이퀴랜드 얘네가 뭐 세계 증권 대차거래의 최고 강자라고 해서 월간 처리 규모가 약 2.4조 달러, 3천조 원 이상이고, 예, 그 다음에 브로드리지 뭐 얘가 예, 얼마입니까? 뭐 7조 달러 엄청나죠. 뭐 예, 다 엄청납니다. 아무튼 그래서 전체 물량의 딱 1%에서 5% 정도만 캔톤 네트워크에서 smart contract로 시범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시뮬레이션을 돌려봤죠. 그래서 돌려보면 우리는 중요한 게 이거죠. 야, 그래서 소각량이 얼마나 증가해? 이게 중요합니다. 소각량. 그래서 네, 딱 가정해 보면 <clears throat> 네. transaction이 단순 송금이지만 이제 캔톤에서는 이제 복잡 거래가 있어가지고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 네, 기존 현재 캔톤 네트워크 트래픽 대비 1000에서 5000% 이상의 수직 상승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된다는 거 아니에요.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되려면 또 각종 뭐 기관들의 뭐 허가, 규제 뭐 이런 게 다 필요하거든요. 근데 어떻든 지금 트럼프 정부에서는 어떻습니까? 예, 지금 규제를 다 풀어주고 있는 형태죠. 그리고 SEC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얘네들이 이제 풀어줄지 아니면 어떻게 할지 두고 봐야겠죠. 어떻든 예, 트래픽이 이렇게 증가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믿거나 말거나죠. 자, 그러면 이게 만약 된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진짜로 야, 소각량보다 발행량이 적으면, 소각량이 더 많아지면 뭐야 이거는 네, 디플레이션 화폐가 된다는 건데 야, 이거 월스트리트가 보장하는 디플레이션 화폐야? 야, 그러면 이더리움도 이게 끊임없이 고민해왔던 사안 아닙니까, 여러분? 네, 어떻게 소각량을 발행량보다 많게 만들 것이냐. 그래서 그 수수료도 줄여보고 늘려보고 희소성으로 간다고 했다가 뭐 다시 이번에 푸사카 업데이트를 통해 가지고 다시 차선도 넓혀가지고 용량도 다시 확보하고 지금 이거를 계속 끊임없이 고민하는 건 결국 이거거든요. 어떻게 소각량을 발행량보다 많게 만들어서 디플레이션 화폐로 만들 거냐. 이게 고민인 거죠. 자, 네, 이게 고민인데, 자, 근데 어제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알케미 페이를 통해서 개인들도 이제 신용카드나 스테이블 코인으로 CC코인을 자유롭게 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CC코인으로 자유롭게 결제도 한다. 아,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네. <laughs> 그러면 CC코인이 거의 기관들이 쓰는 것뿐만 아니라 개인들도 마치 화폐처럼, 마치 자산처럼, 네, 쓸 수 있다라는 암시를 준 게 아닌가라는 느낌이 살짝 들죠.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월스트리트 스스로 디플레이션 화폐를 만든다? 네, 물음표입니다. 물음표. 여러분들 만든다가 아니고 만든다. 만약에 이들이 원하는 대로 소각량이 발행량보다 많아지게 된다면 이게 실질적으로 디플레이션 화폐처럼 쓰일 수도 있겠죠. 가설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이 캔톤 네트워크의 이 소각 구조에 대한 기술적인 이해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